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설명절 여러분들 잘 휴일 보내고 계시죠? 어, 그동안에 알게 모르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 기도하시고 애를 쓰신 여러분들 어, 설명절 평안한 휴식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설명절이 끝나면서 십구일 날 오후 세 시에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우두머리 선고가 있죠. 어, 저는 좀 희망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 이상민 전 행정부 장관 이 판결을 보고 말이죠. 실질적으로 그 내란 심판 재판은 직연 판사에게 있는데 어, 제대로 이제 심리도 하지 아니하고 이 사람들이 다 내란을 했단 말이죠. 아마 직연 판사 형사 이십오 분은 좀 자존심 상하는 부분도 아마 없잖아 있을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좀 긍정적인 그 판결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전한길 선생에 대해서 좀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이런 저 호소를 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합니다. 에, 전한길 선생에 대해서는 그 열정이라든가 말이죠. 어, 자기의 삶을 포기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운동하시는 분 아닙니까? 저는 좀 비판적인 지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열정은 좋지만은 상대적으로 또 에, 마음의 상처를 주게 되면은 이 보수 우파가 전폭적으로 하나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판적 지지를 하는데, 비판적 지지를 하다 보니까 어, 저희 마하나임 뉴스에서 구독 취소하시는 분들이 어, 이렇게 이제 백여 명씩 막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 다음날 되면 또 다른 분들이 또 이렇게 또 구독을 하시더라고요. 뭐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어, 제가 좀 우선은 조금 뭐 어떤 그런 속이 좀 상하겠지만은 이게 우리나라가 바로 되어진다면은 어, 그러한 것은 제가 충분히 감내할 자신이 있습니다. 자, 전한길 선생에게 오늘 어, 어떤 제가 약속을 지키라고 말씀을 할 것 같습니까? 일단 전한길 선생 방송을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아주 답변 드릴게요. 지난주 제가 어, 금요일날 방송에서 이 말씀 드렸죠. 우리 세이브 코리아 집회 광화문 집회 한 번 더 할까요? 제가 어제 극장에서 만났던 고객분 중에서 어, 광화문 이제 늘 가시면 저보고 광화문 오라 하더라고. 가겠다 했다니까요. 지금은 뭐 광화문이나 세이브 코리아 가릴 때가 아니에요. 우리 보수 우파끼리 다 뭉쳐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 전한길 선생의 얘기를 여러분 들어보셨죠? 아주 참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것은 말이죠. 어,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일이 이월 십구일입니다. 이월 십구일인데, 어, 만일 말이죠. 지난주에라도 자유대학의 그 집회를 하지 말고요. 광화문으로 모여서 집회를 하고 서울중앙지방법원까지 어, 행진을 해서는 어떨까, 이런 이제 아쉬움이 있는데요. 어, 설 연휴가 끝나면서 이제 바로 선고가 있단 말이죠.
이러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말이죠, 선거 결과가 어떻게 되든 어, 이월 이십일일 내지는 이십팔일 날 광화문에서 자유대학과 같이 연합해서 집회를 하고요. 삼월 일일 날 자유 콘서트, 콘서트에는 또 많은 사람들이 가도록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전한길 선생님 얘기처럼 뭐 세이브 코리아 광화문 가릴 것 없이 이제 하나가 돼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어떤 그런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줘서 이렇게 이제 흑백 논리에서 또 구분에 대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이 시간에 꼭 한번 말씀을 드릴 것은, 제가 누차 이 얘기를 합니다만은 지난번에 그 탄핵 시점에서 말이죠, 만약에 세이브 코리아와 어, 대국본 전광훈 목사님과 어, 손현보 목사님이 하나가 되었더라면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결코 탄핵이 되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확신을 갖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탄핵 심판이 어차피 정치적인 재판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법과 원칙대로 한 게 없지 않습니까? 광화문과 세이브 코리아가 하나가 됐더라면은 서울 시내가 완전히 뒤집어졌을 겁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함부로 그렇게 결정을 할 수가 없죠. 뭐 내란 자체를 자기들이 빼버렸단 말이죠. 그렇게 이제 보수파가 분열되니까, 교회가 이렇게 분열이 돼버리니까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해버렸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전한길 선생에게 말이죠, 한 삼 회 내지 사 회 동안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답변도 주시고요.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한 사람이면 폐가 없거니와 둘이면은 맞설 수가 있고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이런 논리를 했는데 답장이 참 이해 못할 그런 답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손현보 목사님, 전한길 선생은 여기에 대한 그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를 좀 반성을 해보고요. 되돌아서 생각을 해보고 이제는 결코 분리가 돼서는 되지 않습니다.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다 보면은 뭐 집회에 대한 기금이라든가 나름대로 자기의 어떤 계산, 계획 이런 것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흔히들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죠. 선당후사, 먼저 당을 생각하고 개인 생각을 하는 것처럼 먼저 대한민국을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개인의 어떤 헤게모니 이익, 자기의 위치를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말이죠, 대구본 측도 마찬가지고 전한길 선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자유대한민국을 생각하자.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의 공론 바탕에서 세워진 우리 대한민국, 계속 기독교를 바탕으로 나라가 융성하도록 이런 방침을 우리가 가지면은 개인의 이익은 다 큰 곳에서 녹아들어갈 수가 있다, 그런 것입니다. 전한길 선생께서 이렇게 말이죠, 광화문 세이브 코리아 할 것이 하나가 되자고 했는데 대국변에서 빨리 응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선거가 십구일 날 끝나지만은 이십일일 날, 이십팔일 날 어, 윤석열 대통령의 판결이 말이죠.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연합해서 집회하고 또 나뉘어서도 집회하고 일차적으로 이십일일, 이십팔일은 연합해서 집회를 하고요. 삼월 이일은 자유 콘서트에 전부 다 참여하는 그러한 그 강력한 힘을 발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